네, 시청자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 시간입니다. 오늘 데일리 부동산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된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R&DS 부동산 투자연구소 박미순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나와주시고 문의가 상당히 많으셨다고요.
아, 예, 요즘 그 시청자분들께서 너무 전문가다운 질문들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더 많이 공부하고 또 많이 뛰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 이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셨던 분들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02-515-0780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이 전화로도 상담 가능하시고요. 또 문자로도 가능하시니까요. 어느 면이든 좋습니다. 지금부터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시청자님께서 전화를 걸어주셨다고 합니다. 빠르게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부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인천에 사는 사람인데요.
네.
네, 지금 다가구를 두 개 매각을 하고, 예, 지금 투자처를 찾고 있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아무래도 거주하시는 것보다는 좀 임대 사업을 하시는 곳을 찾아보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어, 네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느 지역이 좋을지 우리 박미순 소장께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도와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다가구를 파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어느 지역에다가 투자를 좀 원하시고 계세요?
글쎄요, 저는 지금 인천에서만, 예, 계속 투자를 하고 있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인천을 좀 한번 벗어나서 한번 서울 쪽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네네. 다가구 주택은 이제 투자를 많이 해보셨었던 거고, 또 요즘에 최근에 그 상가주택도 있고 다가구 주택도 있잖아요.
네네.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두고 계세요?
네네네. 글쎄요, 제가 경험은 지금 다가구만 많이 해봤었고, 근생은 아직 제가 손을 안 대봤는데, 이번에는 한번 근생도 한번 제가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아, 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가용 금액은 좀 뭐 생각해 두신 금액이 있으시고요.
예, 예.
어느 정도?
예, 예. 10억에서 한 12억 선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 임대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물을 이제 매입하시고 싶으신 건데, 제가 그 서울 지역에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한 10년간 꾸준히 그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 있고요.
네네. 네네. 네네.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라서 일단 그곳을 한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네.
혹시 그 성북동에 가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예, 예. 가본 적 있습니다.
아, 어떤 일로 가보셨나요? <laughs>
아, 그쪽에가 한옥도 있고, 뭐, 그 근접한 곳에.
네.
예, 그래서 한번 제가 또 이런 뭐 한옥이나 이런 거에도 제가 또 관심이 많아요.
아, 그렇군요.
전원주택에도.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지금 성북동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 네네.
네, 근데 성북동은 지금 그 말씀하신 대로 그 한옥도 있고 그 20, 30년 전에 그 서울의 근현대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아, 네네네.
예, 그리고 과거에는 이제 거기는 그 어떤 그 부자들이 사는 동네로 큰 대저택, 또 뭐 대사관, 또 외교관들 뭐 이런 것들로 우리한테 이제 이미지가 되어 있던 곳인데 최근에는 이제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히 가보고 싶은 곳, 또 나들이 장소로도 이제 많이 이제 알려지게 됐어요.
예, 예. 네네. 네네. 네네.
그렇게 된 것이 이제 그 주변에 젊은 예술가들이 한둘 모이기 시작하면서부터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서울에서도 성북동 일대의 그 대로변의 그 주택들엔 관심을 좀 가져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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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지도를 보면서 한번 그 성북동의 그 주변을 한번 봐드릴게요.
네.
네네네.
뭐 성북동의 미래 가치가 참 좋다라고 보시는 모양이에요. 박미선 소장께서.
그렇습니다.
네.
이제 그 성북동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추천하는 그 이유는 이제 크게 제가 두 가지로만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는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인사동이나 삼청동 또 그 북촌마을 이런 곳의 상권은 이미 이제 확장기에 들어섰어요.
네. 그렇죠.
주말에 거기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외국인입니다. 예, 거의 밀려다녀야 할 정도인데 그곳의 유동 인구들이 그 성북동 쪽으로 이제 몰려들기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성북동이나 그 성북구나 또 서울시에서 이 성북동에 그 재정적으로 많은 돈을 지원을 해가지고 역사 문화지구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성북동을 추천하는 이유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성북동에 제가 그 유동인구의 흐름을 한번 좀 살펴보려고 지도를 좀 펴봤는데요.
네.
자, 이 성북동은 이제 이렇게 빨간 선 안에 들어있는 곳들인데 여기에 보시면 그 서울 성곽이 지금 다 많이 복원이 됐잖아요. 그래서 서울 성곽의 그 출발점이라고 하는 숙정문이 바로 이 성북동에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창의문까지 연결되는 이 성곽길, 이 길을 따라서도 사실 지금 유동인구가 지금 성북동 쪽으로 흘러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그 성북동의 위로는 북악산이 거의 이렇게 부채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서울 지역에서도 사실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낮은 지역이기도 해요.
네. 아.
그 성북동의 이제 출발점을 우리가 이 삼청각으로 일단 잡아야 할 것 같고요. 삼청각에서 이 한성대 입구까지 내려오는 이 길, 이 길이 이제 성북동의 이제 상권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시면 이 길이가 지금 한 700m 가량 되는데 이 정도의 길이면은 사실 상권이 형성되기에는 상당히 좋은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삼청동에서 이제 내려오는 그 유동인구의 흐름을 보면요. 대부분 이제 두 갈래 길로 이제 나뉘어져요. 첫 번째 이제 삼청동에서 여기 만해 한효원의 그 심우장 쪽을 지나서 그 한성대 쪽으로 내려오는 길. 이쪽이 이제 뭐 골목골목에 사실 여기 좀 보이진 않지만 이 골목들 사이로 잘 알려지지 않아 있지만 그 정갈한 그 맛집들, 또 카페, 갤러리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골목들을 다니는 재미가 굉장히 좋고요. 이 삼청각에서 또 이 가구박물관 쪽으로 가는 이 대사관로를 따라서 가구박물관 쪽으로 가는 길도 그 사람들의 그 흐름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특히나 이 가구박물관 같은 경우엔 최근에 그 방문하셨던 그 시진핑 주석 부부가 여기를 다녀가셨는데 상당히 그 많이 감탄을 했던 곳이죠.
음, 네. 네.
한국 가구의 변천사를 모두 볼 수 있는 곳이고 그 주변으로 해서 이제 길상사, 이곳은 뭐 법정 스님의 무소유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요 길, 이 선잠로 길을 따라서 유동 인구가 또 굉장히 많은 곳이죠. 근데 이 두 갈래 길이 모이는 이 가운데 지점에 역사문화 그 광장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역사문화 광장은 이제 관광버스가, 외국인 관광버스들이 여기에서 다 집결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문화 관광지로 가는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이제 유동 인구의 시작이 이곳에서부터 이제 출발이 될 것이라는 점, 이런 점들이 상당히 그 상권을 활성화시키는데 꾸준한 어떤 그 매개체가 될 것이다라고 보고요.
네.
상권은 사실 그 성북동 상권이 좀 다른 상권과 다른 점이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상권이 크게 발달이 돼 있고요. 그 아래쪽 한성대 쪽으로는 지금 상권이 좀 약한데 장기적으로는 이 두 상권이 크게 이렇게 연장이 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 주변의 대로변 쪽에 주택들은 지금 현재 그 3.3제곱미터당 2천만 원에서 한 4천만 원 선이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쪽으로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청자님. 네, 투자를 할 만한 지역, 이 서울의 성북동을 꼽아주셨고 그 이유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좀 이제 마음이 가시나요?
네네. 네네. 네네.
어떠세요?
아, 예, 예. 제가 너무 잘 알지는 못하지만, 예, 예.
네.
제가 지금 관심을 아주, <laughs> 마음 깊이 좀 제가 생각을 하면서 잘 듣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좀 다녀보시고 더 공부를 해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매물이나 또 고민할 부분 생기시면요.
예. 네네. 예, 예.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전화로 시청자님의 또 고민을 해결해 드렸는데요. 지금 문자들도 도착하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도와드려 볼게요. 문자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50대 직장인입니다. 이 퇴직 후에 전원주택을 짓고 살려고 하는데 귀농인에게는 많은 혜택이 있다고 하네요.
주변 땅을 좀 더 구입해서 텃밭을 지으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문자를 보내주셨는데요. 박미순 소장님, 네, 어떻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모든 텃밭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제 제가 귀농하거나 귀촌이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한 귀촌이라 할지라도 내가 집을 지을 땅 외에 그 농지를 1000제곱미터 이상 매입을 하셔서 농지 원부를 만드시고 또 뭐 조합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그 귀농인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귀농 정착금이라든가 각종 세제 지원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원 생활이 주 목적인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 약간의 그 농지를 구입을 하시거나 또는 임대를 하셔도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뭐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 농업 지원부나 네, 이런 부분 또 참고를 하시고 또 도움이 필요하실 때마다 전화를 주시면 또 박미순 소장께서 도움을 주시겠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데일리 부동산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된 고민을 해결해 드렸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R&DS 부동산 투자연구소 박미순 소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코너가 끝난 후에도 상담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서울지역번호 02-515-0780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친절하게 저희 전문가팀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